자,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 자, 최대 최소 관련된 것 중에서 지수함수, 로그함수에서 최대 최소가 굉장히 쉬운 편입니다.
오,
쉬운 편인데 주의사항이 있어. 조금 어렵게 내면은 결국 뭘 내냐 하면은 최대 최소에 관련된 거를 우리가 배웠던 거를 하나하나 따져보면 이차 함수에서 최대 최소라는 말이 나왔을 거야. 그죠? 그 다음에 최대 최소 나오는 거는 결국 뭐 있냐면 활용 문제 같은 건데 그것도 결국 이차 함수에 관련된 것들이야. 고일 때 배운 거 해봤자 뭐 직선하고 포물선밖에 없거든. 일 차, 이 차. 맞죠? 그럼 일 차에서는 뭐 뻔하잖아. 양쪽 끝이 뭐 최대 아니면 최소다. 그 다음에 이 차 함수에서는 꼭지점 아래로 볼록할 때 꼭지점에 가까울수록 작다. 뭐 이런 거. 그 다음 배웠던 거는 산술기하밖에 없어요. 코시 슈바르트. 딱 이 정도. 그러면 지수함수라는 것을 보면은 y는 a의 x제곱이라는 거잖아. 정의역은 뭐죠? 역은 실수 전체. 치역이 뭐죠?
영보다 큰
양수란 말이야.
양수.
얘가 무조건 양수라는 전제가 깔려 있다라는 거예요. 산술기하 평균 써볼까요?
A 플러스
전제 조건.
둘 다 양수.
양수라는 전제가 있을 때 전제가 자동이다라는 겁니다.
오,
오케이? 그때 이게 있을 때 우리는 생각하는 게 뭐지?
A 플러스
a 플러스 b라고 하는 것이 이 루트 에이비보다는 항상 크거나 같을 거다.
이.
자, 이걸 가지고 우리가 생각하는 건데 이 녀석은 결국은 <clears throat> a 플러스 b 값이라는 것이 상수가 된다면 에이비라는 녀석의 최대를 찾을 수 있다는 뜻이고요. 얘가 고정이라면 에이비가 뭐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최대를 찾을 수 있는 거고, 에이비라고 하는 것이 상수가 된다면 a 플러스 b라는 녀석의 최소를 찾아갈 수 있다 이 말인 거예요. 오케이? 자, 이런 라인을 잘 생각해 줍시다. 자, 지수함수는 양수란 전제가 깔렸기 때문에 산술기하 평균이라는 것을 자연스럽게 써먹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간단한 예시로 a의 x제곱 더하기 a의 마이너스 x제곱의 최소값을 찾아라. 이게 가장 기본적인 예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양수, 양수는 그냥 당연합니다. 기본 조건에 따라서. 그럼 얘는 이 루트 둘이 곱하면 그냥 일이잖아.
일.
그럼 이놈의 최소값은 뭐다? 이다. 알겠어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쫓아가게 될 거다. 음. 자, 그럼 이제 가장 기본부터 갑니다. 지수함수 y는 a의 x제곱이 있는데 a가 일보다 큰 상태야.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죠?
그냥 증가함수단 말이야. 그럼 x값이 크면 큰 거고 y값이 작, 아, x가 작으면 작은 거지 뭐. 그러면 x의 구간이라는 것을 알파에서부터 베타라고 한다. 밑이 일보다 크다. 최대는 베타 넣은 거다라는 뜻인 거예요. 최소는 알파 넣은 거다라는 뜻입니다. 영보다 크고 a가 일보다 작아. 그럼 그래프 개형이 이렇게 감소하는 걸 거 아니야. 그럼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니까 x값 작은 걸 넣었을 때 제일 클 거다. x값 큰 걸 넣었을 때 작을 거다라고 판단하면 끝난다는 뜻인 거예요. 되겠지? 자, 단순하게 양끝만 보면 된다라는 건데 그래도 그래프를 그려가면서 생각하는 버릇을 들이도록 합시다. 이차 함수가 자연스럽게 섞여 있을 거니까. <clears throat> 자, 뭐 증가 감소에 따라서 뭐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 있다라는 거 말고. <clears throat> 자, a의 x제곱이 아니라 이제 a의 에프엑스제곱에 대해서 최대 최소를 찾아보래. a가 일보다 크다면 이 그래프 개형이 이렇게 증가하는 함수일 거 아니야. 그럼 에프엑스라는 것이 있는데 제일 클 때가 a의 에프엑스라는 것의 최대값이 될 수 있다라는 뜻인 거고, 에프엑스라는 것이 제일 작을 때 a의 에프엑스라는 것의 최소값이 될 수 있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됐지? 그럼 요 에프엑스에 뭘 주겠니?
구간.
문자 수원이잖아. 저기 뭐 주겠니? 이차함수 주겠지 뭐.
아,
예시 뭐 삼에 x의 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오가 있대. 자, 최소값 찾으세요. 이놈에 뭘 찾으면 돼? 최소값 찾으면 돼. 뭐죠? x 더하기 일 전체 제곱 플러스 사라고 써서 어, 최소값 사네요 이 말 아니야? 그래서 x가 뭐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 최소값으로서 삼의 사제곱이라는 걸 가집니다.
일 때 최소값을
이렇게 가면 끝난다는 뜻인 거예요. 이해됐나?
네.
어? 자, a가 영과 일 사이에 있다면 어떻게 되겠어?
그러면은
에프엑스가 크면 전체적으로 최소값을 가지게 된다는 뜻이고, 에프엑스가 작으면 전체적으로 최대값을 가지게 될 거다.
크고
이런 것만 잘 생각해 주면 된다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a의 x제곱이 들어있어. 자, a의 x제곱이라는 것을 t라고 치환하겠지. 치환을 한다라는 것은 뭐하고 똑같냐? 합성함수하고 똑같은 거야. 연말을 뭐로 만들겠다고? 에프티라고 만들겠다며. 그럼 t의 범위를 생각할 수밖에 없겠지.
즉 x라는 게 a의 x제곱이 있어. 그게 결국 뭐 f 안에 a의 x제곱을 넣겠다 이런 뜻인 거잖아. 한 개, 한 단위 거쳐서 진행하겠다 이 말인 거거든. 그럼 얘를 t라고 두겠대. 그럼 얘가 가지는 값이 곧 이 함수의 새로운 정의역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불로 합성함수라는 단어를 쓰고 있다. 자, 우리가 어떤 합성함수에 대한 문제가 나오잖아. 합성함수가 좀 엄청 어렵게 느껴질 거라는 거야. 근데 그거는 결국 뭐 하면 되는 거다? 치환하면 되는 거다 뜻이거든. 예를 들어 f의 gx는 gx다 이런 게 있어. 졸라 떨린단 말이야. 이런 걸 보면. 합성해가 씨, 똑같다고? 그냥 gx는 뭐라고 둬라? 그냥 t라고 둬라. 에프티는 뭐예요? t다. 이거 이거 풀어 그냥. 그럼 이게 나올 거 아니야. 한 번 더 풀면 끝나는 거다 이 말이거든. 그러니까 합성함수의 표현을 해가지고 뭐 어떻게 어떻게 한다라는 것은 결국 치환하는 거와 똑같다라는 뜻인 거고, 우리가 치환을 해 나간다라는 것은 결국 합성함수를 응용하고 앉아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희한하게 치환부터 배우고 있지. 그죠? 어쨌든 치환이나 합성함수나 거기서 거기다라는 것을 일단 인지를 하고 있자. 그러면 합성함수라는 말을 쓴 이유는 a의 x제곱이 있고 여기서 f의 a의 x제곱으로 진행이 된다라는 뜻인데, 합성함수는 x를 정의역으로 가질 거고 이어서의 결과를 치역으로 가진단 말이야. 그 중간 과정을 항상 생각해야 돼요. <clears throat> 여기에 g라는 함수가 있고 여기에 f라는 함수가 있대. 결국 f 안에 gx라는 결과를 집어넣는 거기 때문에 g의 뭐가? 치역이라고 하는 것이 f를 정의할 때 새로운 정의역으로 형성이 되기 때문에 함수를 이야기할 건데 정의역을 당연히 조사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a의 x제곱을 t라고 썼을 때 이 t가 과연 어떤가는 반드시 따져봐야 된다라는 거지. 이해됐어요? 그래서 치환을 하면 반드시 그 치환된 문자의 범위를 생각해야 된다. 곧 합성함수 할 때 새로운 영역에 대한 정의역, 새롭게 정의역을 잡아줘야 되는데 그 부분은 당연히 신경을 써야 된다라는 거야. 됐어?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반복적인 요소를 a의 x제곱이라 하면은 그거를 치환을 하면 된다라는 거야. 그럼 a의 x제곱이라는 것을 t라고 쓰면은 에프티는 뭐예요? t의 제곱 플러스 엠티 플러스 n이다. 뭐지? 이차 함수란 뜻인 거야. 그냥 고일 거대로 풀면 되는 거야, 이제부터는. 요것만 만들고 나면. 고일 거대로 풀되 이때 t는 뭐야? ax제곱에 대한 결과잖아요. 치역, 양수만 선택해 줄 줄 알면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지요? <clears throat> 보기 일 번.
최대 최소 찾으래. 밑이 일보다 커 작아? 커요. 그럼 최대랑 최소가 있어. 자, 최대는 뭐 넣었을 때다? 이일 때다. 왜? 그래프가 증가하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 여기만 생각해보자 라 그랬단 말이야. 제일 크다라는 것은 제일 위에 올라가게 되는 거. 이를 넣어라. 팔이다. 제일 작으려면 x에 마이너스 일을 넣겠죠? 얼마? 영 제곱이라서 일입니다. 얘는 올라가는 거 내려가는 거. 어, 내려가는 거. 그럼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삼까지. 자, 최대 최소 찾을 때는 x절편, y절편 아무 필요 없다. 그래프 개형만 따져가지고 언제 위에 있고 언제 밑에 있는지 알면 돼요. 그러니까 대충 그리고 앉아있다 이 말이지 내가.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나는 볼 거야. 최대는 어, 마이너스 이일 때가 최대, 최소는 삼일 때다. 그래서 최대 마이너스 이 넣으세요. 팔. 최소 삼을 넣으세요. 사분의 일. <clears throat> 두 번째, 자, 삼의 거듭제곱이지. 자, 이것도 그냥 어떻게 보면 합성함수야. 삼의 t제곱인 거야. 그럼 t는 뭐지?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칠인 거예요. 그게 좀 복잡하게 생긴 식이 보이잖아. 이거는 전부 다 합성함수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복잡한 거는 단순히 한 문자로 잡아버리면 단순해지는 거니까. 오케이? 그러면 밑이 삼이잖아요. 증가 감소. 증가하는 거야. 최대 최소를 찾으래.
최대는 모르는데
어. 제일 작은 거와 제일 큰 거만 찾으면 된다라는 뜻이거든. 그럼 얘가 x 빼기 이 전체 제곱 플러스 뭐? 삼이다. 그러면 t가 가질 수 있는 범위는 뭐예요? 삼보다 크거나 같다. 그렇다면 증가함수가 있는데 삼이 대충 여기 있다라고 칩시다. 여기 이상만 우리는 따져야 된다라는 거야. 구체적인 그래프는 모르겠는데 여기만 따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최소는 삼 넣었을 때 최소값이란 x가 삼, 아니, x가 이일 때, 그러면 t값이 삼이 나오는 거니까 x가 이일 때 최소값으로서 y는 t에는 삼을 넣으면 되는 거니까 이십칠이 된다, 이런 뜻인 거예요. 최대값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계속 올라가니까 최대값은 정할 수가 없다. 그러면 존재하지 않는다. 그 다음, 자, 요런 범위가 있지. 자, 이것도 사의 x제곱이란 이의 x제곱의 제곱일 뿐이죠. 그래서 y는 이의 x제곱의 제곱 플러스 일은 이 곱하기로 항상 바꾸세요. 이렇게. 그럼 이의 x제곱을 뭐라고? t라고 두자. 그러면 우리가 y는 뭐라고 써요?
자, 이 녀석에 대해서 조사를 하면 되는 거야. t의 범위는 당연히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증가 감소 얘를 보고 증가하는 거. x의 범위가 뭐다?
마이너스 일에서 이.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이까지다.
t는 이분의 일에서
그러면 여기만 보면 된다라는 뜻이 된 거야. 그쵸? 그러면 요 점이란 이를 넣었을 때 사가 나오는 지점, 이 점이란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이분의 일이 나오는 지점이 되더라.
마이너스
그럼 t의 범위는 뭐가 돼요?
이분의 일보다 크거나 네, 이분의 일보다
마이너스, 아, 이분의 일이군. 이분의 일보다는 크거나 같은데 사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로 새로운 정의역을 만들어낸 거야.
크거나
그럼 우리는 뭐만 보면 되냐? 얘만 보면 끝난다는 뜻인 거야. 되겠니? 자, 그래프 축 일, 아래를 볼로 위로 볼로 아래를 볼로.
일. t는 일. 아래도
축이 뭐라고?
t는 일.
자, 우리는 어디만 봐야 되죠?
이분의 일부터 사까지.
이분의 일은 일보다 조금 작아.
약간
사는 일보다 이분의 일보다 더 멀리 있겠지.
일.
그럼 요만큼을 보자 이 말인 거야.
t가 최대
최소값은 t가 일일 때, 최대값은 t가 사일 때 되겠지요.
일 때 t가 사,
티 일 집어넣어.
이,
t에 사를 넣어.
팔, 오, 오십구,
군가요? 십일인가? 십육 빼기 팔 더하기 삼이니까 되겠죠?
아, 육십사,
십일이죠. 따라서 최소값이란
이, 십일.
이, 최대값이란 십일. 자, 이거는 x가 뭐일 때?
오, 그거 x가 잠깐만요. 영.
그렇죠. t가 일일 때란 말이야. 그럼 t가 일일 때니까 x는 영일 때 최소값을 가집니다. x가 뭐일 때 최대를 가지지?
로그 이의 십이.
t가 사일 때란 뜻인 거죠.
아, 예.
그러니까 x는 이일 때란 뜻이 됩니다.
이.
이해돼요?
예.
항상 최대값과 최소값에 관련된 문제는 언제 최대, 언제 최소, 요거까지 항상 같이 생각할 수 있어야 돼. 알겠지요?